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귀티나는 사람 대 빈티나는 사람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같은 옷을 입었는데도 어떤 사람은 고급스러워 보이고 또 어떤 사람은 어딘가 부족해 보이는 그 미묘한 차이를요. 대체 뭐가 다를까 싶을 때가 있죠. 사실 이 차이는 단순히 돈이나 명품 같은 외적인 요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어떻게 자신을 관리하느냐에서 큰 차이가 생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귀티나는 사람들의 특징부터 우리가 실생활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귀티나는 방법 5가지까지 알차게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얼마든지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부 귀티나는 사람의 특징, 그들은 뭐가 다를까? 첫 번째로 귀티나는 사람들은 여유로운 태도를 가지고 있어요. 바쁘고 정신없는 일상에서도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차분하게 상황을 바라보고 여유 있게 행동하죠. 예를 들어 고급 음식점에서 귀티나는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와인 한 잔을 마실 때도 후루룩 소리가 나지 않게 조심스럽게 마시고 식사를 천천히 즐깁니다. 반면에 빈티나는 사람들은 괜히 허둥지둥하거나 주변을 의식해서 과하게 꾸미려고 하죠. 결국 진짜 귀티는 여유에서 나온다는 점 기억하셔야 해요. 두 번째, 외모 관리도 중요합니다. 귀티나는 사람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깔끔함을 유지합니다. 비싼 옷을 입는다고 귀티가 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깨끗하게 다려진 옷, 정리된 헤어스타일, 손끝까지 관리된 손톱이 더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분들 주변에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비싼 명품 가방을 들었는데도 왠지 촌스러워 보이는 사람. 반면에 무지 티셔츠 하나 입었는데도 우아한 느낌을 풍기는 사람. 그 차이는 바로 정돈된 이미지에서 나옵니다. 깨끗함과 정돈된 외모, 이 두 가지만 잘 챙기면 누구나 귀티를 낼 수 있어요. 세 번째, 말투와 대화 습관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귀티나는 사람들은 말을 할 때 조용하지만 확신 있게 이야기해요. 목소리를 지나치게 높이거나 빠르게 말하지 않고 차분하게 전달하죠. 대화 중에도 상대방을 배려합니다. 맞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긍정적인 표현을 쓰는 것만으로도 여유롭고 품격 있는 인상을 줄 수 있어요. 반면에 빈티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목소리가 너무 크거나 상대방 말을 끊고 자기 이야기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례하거나 공격적인 말투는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귀티와는 거리가 멉니다. 2부 빈티나는 사람의 특징, 이런 습관은 반드시 피하세요. 그럼 이제 반대로 빈티나는 사람들의 특징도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과한 스타일링입니다. 흔히들 명품을 많이 걸치면 고급스러워 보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반대예요. 귀티나는 사람들은 포인트 아이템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심플한 블랙 원피스에 고급스러운 시계를 하나 딱 차는 정도. 이게 훨씬 고급스럽죠. 반면 빈티나는 사람들은 온갖 브랜드 로고를 몸에 두르고 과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 귀티는 보여주려고 애쓰지 않는 태도에서 나오는 법이죠. 두 번째는 지저분한 외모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돈이 아니라 관리입니다. 비싼 화장품을 쓰느냐보다 꾸준히 관리하느냐가 더 중요해요. 깔끔하게 손톱 정리, 깨끗한 구두, 단정한 헤어스타일. 이게 더 중요한 디테일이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와 손 관리가 귀티를 만드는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감 부족입니다. 아무리 좋은 걸 입고 있어도 주눅 들어 보이면 귀티가 날 수 없어요. 귀티나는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당당합니다. 반면 빈티나는 사람들은 자꾸 남의 시선을 신경 쓰고 자기 자신을 과소평가하죠. 3부 귀티나는 사람이 되는 실전 팁 쉽게 따라하는 5가지 방법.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귀티나는 사람이 되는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깔끔한 외모 관리는 필수입니다. 외출하기 전에 거울을 한 번 더 보세요. 머리카락이 정리됐는지, 구겨진 옷은 없는지, 신발은 깨끗한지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말투를 부드럽게 바꿔보세요.
쓸데없이 목소리를 높이기보다 부드럽고 차분하게 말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상대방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과한 브랜드 노출은 피하기. 로고가 큼직한 브랜드 아이템을 여러 개 걸치는 것보다 깔끔한 디자인의 포인트 아이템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네 번째, 자연스럽고 여유로운 태도를 가지세요. 식사할 때도 걷는 모습에서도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여유를 갖는 연습을 해보세요. 다섯 번째, 돈을 쓸 때 가심비를 고려하세요. 유행을 좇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클래식한 아이템에 투자하세요. 진짜 귀티는 작은 습관에서 나온다. 자, 이제 귀티나는 사람과 빈티나는 사람의 차이를 확실히 아셨죠? 귀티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생활 속 작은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오늘부터라도 차분한 말투, 깔끔한 외모 관리, 여유로운 태도를 실천해 보세요. 분명 주변에서 뭔가 달라졌다는 말을 듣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